참 예수님, 오늘 제1독서에서 요한 1서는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누가 하느님에게서 태어났는지를 식별하는 기준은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이는 하느님을 알고 사랑하지 않는 이는 하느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무척 아름답고 목가적으로 느껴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무척 치열했던 당대의 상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당시 요한 공동체에는 여러 이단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거부하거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거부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의 특징 중 하나는 하느님 사랑은 강조하면서도 그리스도인 서로의 사랑에 대해서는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경향이었습니다. 요한 1서는 이들을 준엄하게 꾸짖으며 그들은 하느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의지적이고 실천적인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사랑이신 까닭은 당신의 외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 1서는 우리가 이 하느님의 사랑을 본받으려면 우리도 무엇인가 내놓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기가 가진 것, 즉 자기 재산이나 욕심이나 자기의 잘못된 생각을 끝까지 고수하면서 사랑한다고 말하거나 하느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해 사랑으로 내어주신 예수님 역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십니다. 이것이 오늘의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는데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왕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왕은 자신의 왕권 유지에 급급하여 바른 말하는 세례자 요한을 참수시킨 헤로데였습니다. 그들에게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무거운 짐을 백성들에게만 지우고 자신들은 법을 우습게 여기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수석 사제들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느님께가 아니라 헤로데에게 충성하는 사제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십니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언자 에제키엘을 통하여 하느님께서 하신 말씀이 당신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십니다. 그 말씀은 주 야훼가 말한다. 나 이제 내 땅 양떼를 찾아서 보살펴 주겠다. 내가 몸소 내 양떼를 먹이고 내가 몸소 그들을 누워 쉬게 하겠다라는 에제키엘서 34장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들 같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셔 하신 첫 번째 행동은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교회가 예언직을 사제직 수행의 첫 자리에 놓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이단적인 가르침에 휘둘릴 수 있는 백성들에게 하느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베푸시는 첫 번째 돌봄은 예언직, 즉 올바른 가르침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을 말씀으로 먹이시고 만나로 먹이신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새로운 하느님 백성에게 두 가지 음식, 즉 말씀과 성찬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군중들이 푸른 풀밭에 한 무리씩 어울려 자리잡게 하셨다라는 표현은 그들이 바로 양들이고 예수님께서 목자이심을 의미합니다. 이 목자는 당신 생명을 내어주시는 목자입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만찬 때처럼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광야에서의 식사는 이처럼 성체 성사의 예표가 됩니다. 주님께서는 말씀의 전례를 통하여 당신 가르침을 주시고 성찬의 전례를 통하여 당신 몸을 주심으로써 오늘 복음 말씀을 이 미사 중에 또다시 이루십니다. 우리는 엊그제 주님 공현 대축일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당신 모습을 보여주심을 기념하고 경축했습니다. 이번 주 말씀을 통하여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구체적으로 드러내십니다. 올바른 가르치심과 성체 성사를 통하여 당신 자신을 내어주시는 참 목자가 바로 이 세상에 오신 구세주이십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하는 이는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으며 하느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